누구세요? 무슨 상황이에요 지금? 누구 닮으신 것 같은데?
누구요?
그 유유, 아이유.
네?
닮았죠, 닮았죠? 진짜 닮으셨네.
감사합니다.
어디서 오신 누구, 나이, 뭐 하는지.
저는 홍, 홍대에 <laughs> 다시, 다시 할까요?
뭘 다시 해? 이거 리얼인데?
<laughs> 홍대에 사는 스물여덟 살 할머니입니다.
할머니요?
네.
그럼 늙은 아이유인가?
<laughs>
오늘은 남친 룩이에요. 오렌지색으로 포인트를 줬어요. 어때? 잘 어울리죠?
어디 마실 나가거나 노인정 가는 날 그런 느낌.
노인정?
네.
아, 나 이런 드립 잘 못 받아치는데.
<laughs> 아니, 그냥 공원이나 막 이런데.
데일리 룩 스타일로 홍대 놀이터 가고.
네.
뭐 홍대 학교 다녀요?
아니요. 일하는 곳이 그쪽에 많아서.
일하는 곳이.
네.
미안해요. 가방 한번 봐도 돼요?
네.
내비게이션 갖고 다녀요?
이거 모르세요?
초등학교 때 다니던 그런 것 같은데 이거 막 오락기처럼 이렇게 돌려가지고.
아, 네, 맞아요. 글씨 쓰는 거 맞아요.
그래요?
아, 장난이고, 요런 거, 요런 거 찍을 때 화면 밝게 해주는.
아, 조명이에요?
네.
조명을 갖고 다녀요. 이번엔 조명 감독님 데려왔어요? 안경, 펜? 도수가 있는 거예요, 이거?
네네.
도수 없는데?
있어요.
몇이에요, 눈?
네? 모르겠어요.
이거 살짝 사짜 기질이 있는 것 같은데요? 그죠?
아, 이렇게 하면은 달팽이 눈 된다고요.
저 안 됐잖아요, 지금.
눈이 크셔서.
눈 작아야죠. 이 할머니 좀 이상한데? 뭐예요, 이거? 고양이 키우시나? 동물병원에서 일하는 거 아니죠?
음,
오, 좀 뜨끔했죠, 지금?
저희 집 열쇠예요.
아, 집 열쇠예요? 열쇠고리랑 뭔가 의미가 있죠?
아, 이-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.
포토그래퍼 느낌이 있네. 제 눈을 봐요.
제 눈이 사시라.
노트.
어, 아, 네.
보면 안 돼요?
조금만 보세요.
글씨체가 저보다 더 악필이시네.
원래 천재가 악필이라고.
그럼 저 천재인가?
둘 다 천재.
전혀 아닌 것 같은데. 이번에도 무슨 연출하시는 분인가? 스크립터?
음,
제가 오 화까지 찍으면서 툭툭 내뱉는 거지 정답이 있었어요. 간호사도 그랬고. 오늘 포토그래퍼 한번 밀어보겠습니다.
지금은 일하는 복장이.
일하는 복장이요?
네.
잠깐 이렇게 한번 해볼래요?
이렇게요?
음.
이렇게?
일부러 좀 모질한 척 하는 거죠, 지금.
<laughs> 아, 이렇게?
이렇게 살짝 포토그래퍼 기질이 있는데. 일단 한번 백 초 질문 할까요?
주로 홍대 어디서 일을 해요?
연남동, 연희동 쪽이요. 네.
어, 옮겨 다닌다는 거네?
네, 옮겨 다녀요.
뭐 이렇게 노상같이 깔고 가는 거예요?
그럴 때도 있고 성수 쪽에도 갈 때도 있고
성수? 그 컨테이너 박스 돼 있고 그런 음, 그 뭐, 아, 아, 액세서리 같은 거 만들어요?
그런 데도 많이 가요. 빨리 빨리 다음 질문, 다음 질문. <laughs> 아, 아니요?
머리는 염색 왜 하는 거예요? 일 때문에?
아, 새치 가리려고.
왜 새치를, 새치를 그려요, 그러면?
요새 유행하는 스-
어, 패션 쪽을 관련이 있어요?
네, 패션 쪽을 주로 많이 하고 있어요.
아, 패션 쪽으로 사진을 막 이렇게 찍는다거나 막 스트리트 감성?
어, 네.
막 사진을 찍어요?
이거는 노코멘트.
사무실에 딱 있어요?
없어요.
없어요?
네.
옷 좋아해요?
네네, 좋아요.
뭐 아까 뭐 사진 쪽 얘기하니까 네가 노코멘트라고 한 거거든? 이거에 관련이 있다는 거잖아. 시키는 거, 찍는 거.
세 개인데 하나씩 보시면서 이제 뭐 질문도 하시고.
자세히 보진 마세요.
자세히 봐야지. 이거 외국인데요, 지금? 외국에서 택시 잡고 있어요.
네, 해외여행 가가지고.
택시 잡고 있는 거라고 하는데 반대편 차선에서 잡고 있어요. <laughs> 컨셉 잘못 잡으셨네. 음, 사진기를 갖고 있네.
취미일 수도 있잖아요.
그렇게 안 해도 돼요.
아, 네.
해외를 나갔어. 사진기를 갖고 풍경을 찍나? 여기 있는 게 지금 우리 할머니예요? 뭐 따라하는 거 보니까 할머니인데? 어, 포샵을 얼마나 한 거예요? 이거 진짜 본인 맞아요?
아, 저는 아니에요.
아, 아니래요.
같이 작업한 에일리 씨의 앨범 커버예요.
작업을 했다고 얘기해줘도 돼요?
안 돼요?
안 되죠.
다른 걸로 작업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아니, 뭐 헤어 메이크업이라던가 그런 거는
<laughs> 긴장하지 마요.
긴장 안 했는데.
긴장했어요, 지금. 포토그래퍼인 거 걸렸거든. 앨범 작업했대요. 앨범 작업. 영상? 감독인가?
제가 집순이어가지고 어디 나갈 데가 없어서 이쁜 옷이 있어도 집에서만 그냥 입게 돼요.
집에서 무슨 할로윈해?
아니요.
마지막 힌트 뭐 어떻게 한번 들어볼까요?
일하는 중에 제일 많이 하는 말이에요, 이게.
오케이, 컷! 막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?
오케이는 아닌데.
아, 좋아요. 그지?
<laughs> 오늘 분량 어떡해요?
네가 분량 걱정을 왜 해? 또
<laughs> 힌트 그래도 드릴게요. 좋아요. <laughs> 네, 이거예요.
두 손으로 해?
좋아요. <laughs>
너 진짜 순수하구나. 아, 내가 또 오늘도 정답을 맞춰서 맞힌 기분이 아닌 것 같은데. 근데 옆모습 보니까 진짜 아이유 많이 닮았네.
옆모습으로만 촬영할게요.
분량 걱정하지 말라고! 이거 뭐 꼭 펜으로 적어야 하나? 자, 정답 할게요. 사진작가 또 이런 거 아니야?
<laughs>
너 우는 것도 아이유 따라하지?
그럼 어떻게 웃어야 돼요?
저는 포토그래퍼입니다.
저의 직업은 무엇일까요?
저는 포토그래퍼 김청아입니다.
음. <laughs> 김청아.
네.
이름은 또 청아 따라했네. 아, <laughs> 나중에 나도 작업 시켜줘.
<laughs> 네, 연락 주시면.
자, 여기까지. 작업하는 거 마저해. 난 집에 갈라니까.
들어가세요. 네.
따라와.
<laughs> 저는 패션 룩북도 촬영하고 있고요. 아티스트분들과 앨범 커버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.
저 지금 울고 있어요?
아, 무거워라.
아, 이게, 아. 아, 원래 제 옷인데 새 걸로 바꿔주셨어요. 아, 옷 갈아입고 와요.